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우리 또 오늘도 네, 미증시 또 짧게 체크하고 어제 시장을 통해서 오늘 네, 매매 전략 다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미증시는 뭐 큰 특징이 없었어요. 네, 지난주 이제 굵직한 이벤트, 네, PC까지 소화하고 네, 좀 잠잠한 네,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혼조세였는데 다우가 0.2% 상승, 네, 나스닥은 0.43% 네, 하락입니다. 크게 상승한 부분도 없고 또 크게 하락한 부분도 없이 그냥 최근 랠리에 대한 특히 이제 나스닥 기술 성장주들 쪽에서의 뭐 차익 실현 매물도 나왔고 뭐 숨고르기 성격 예, 이제 하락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중요한 이벤트는 이번 주에 이제 금요일에 있을 이제 4일 고용 동향서, 네, 고용 동향 보고서, 요 발표인데, 일단 지금 뭐 물가는 PC까지 둔화가 된 상태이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연착륙에 대한 네, 기대감도 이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예상되는 이제 숫자는 이제 월간 고용은 이제 전월과 비슷한 수준인 20만 명 증가로 예상되고 있고, 또 시간당 임금도 이제 전년 동월 대비 이제 4.2% 상승으로 이제 전월 상승 이거에 대비해서는 역시 또 둔화, 그죠? 네, 둔화 정도로 이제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크게 네, 여기에서 이제 변동이 없을 겁니다. 그냥 이제 불확실성 해소 차원에서 이제 넘어갈 거고, 이제 이것보다는 이제 FOMC 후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추가 계속 25bp 인상을 얘기하고 있는 미 연준의 그 스탠스를 혹시나 빠르게 변화했냐라는 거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이제 주요 인사들의 발언이 더 중요한데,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또 하나씩 좀 변동성을 만들어 갈 겁니다. 또 경기 지표는 조금 네, 그 혼조세를 보이고 있네요. 7월 이제 제조업 PMI가 46.4를 기록했는데, 예상치였던 네, 46.8보다는 뭐 살짝 네, 좀 하회된 수준이나 뭐 이거 한두 개의 그 숫자 가지고 네, 경기가 좀 둔화됐다거라든가, 그쵸? 네, 그다음에 여전히 뭐 탄탄하다거든가, 네, 이렇게 좀 판단하기는 좀 이른 정도. 그래서 아무튼 어제 미증시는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회원들. 뭐 큰 이벤트도 없었고, 네, 종목들도 없었고, 네, 그리고 또 실적 시즌 통해서 계속 네, 그 S&P 관련 종목 중에서도 거의 80% 가까이가 좀 잘 나오고 있고, 네, 좀 여전히 탄탄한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현재 이런 그 거시적인 흐름들, 네, 미 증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구간이 아니라, 네, 지금 국내 증시는 네, 지난주에 있었던 네, 2차 전지에 그 집중된 극단적인 수급 쏠림, 네, 이거에 따라서 지금 이번 주 초는, 네, 이번 주 초는 지난주에 그 변동성을 축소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축소해가는 과정. 네, 그리고 이번 그 특히 이제 지난 어제부터 네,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섹터별 흐름을 결정하고 있는 네, 그런 요소들이 아까 말씀드린 2차 전지 수급 쏠림 완화와 네, 그 다음에 미 PC 네, 둔화. 네, 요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2차전지 수급 쏠림인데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거의 대부분 지금 종가 기준 전고점까지 어제 장중에 반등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오후 에코프로 BM과 금양의 이제 임원들이 이제 자사주 처분, 네, 이런 이슈로 인해서 네, 오후 하락 전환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단기 네, 돌발성 네, 그냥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시 정상화 추세가 나올 겁니다. 그냥 뭐냐면 지금 워낙 고점이고, 네, 그리고 또 지난주에 또 워낙 네, 또 큰 급등락과 네, 수급 쏠림에 따른 또 뭐 투매 반대매매 또 공매도까지 관련된 물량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털어내는 과정, 정상화되는 과정이지만 어제 이런 이슈가 없었으면 오히려 네, 에코프로는 다시 한번 뭐 130만원, 140만원을 <clears throat> 네, 도전하는 흐름이 나왔을 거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2차전지가 뭐 횡보든 네, 일부 가격 조정이든 네, 이런 쉬는, 그러니까 하락이 아니라 네, 쉬는 숨고르기의 네, 숨고르기에 영향을 미치는 네, 정도이고, 뭐 다시 한번 네, 다시 큰 뭐 하락이라든가 뭐 조정 구간에 들어가지는 않는다. 아무튼 어제 이런 이슈로 인해서 이제 2차전지 수급 쏠림이 이제 완화되면서 쭉 이렇게 간 것들이 바로 뭐냐면, 그죠? 네, 인공지능, 네, 그 다음에 로봇. 어제 요 세 섹터입니다, 회원분들. 네, 그 다음에 제약. 네, 요 세 섹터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인공지능과 로봇은 이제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출시 기대감 24일 이내, 그쵸? 네, 그리고 AI 산업의 본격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특히 우리 어제 제시해드린 요 인공지능 탑픽 종목들이 다 급등한 거예요, 회원분들. 잠시 뒤에는 오늘 여기 로봇 탑픽 종목들을 쭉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제약이 올라오고 있는 거는 이제 금리 인상 마지막 단계에 대한 기대감이 하나, 네, 그 다음에 여러 섹터 중에 또 가장 낙폭이 큰 플러스 소외, 한 2, 3년 동안 다른 섹터군들은 한 번, 최소 한 번씩이라도 주인공이 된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네, 제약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네, 코로나19 또 신규 확진자가 또 다시 한번 또 증가 추세. 네, 여기에 네, 또 개별 주식으로는 이제 의료기기 플러스 네, 인공지능 의료, 네, 이쪽은 여전히 좋다. 이러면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시총 상위 중심으로 해서 네, 제약은 올라오고 있고, 좀 무거운 맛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의료기기라든가 그 다음에 인공지능 의료 쪽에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네, 접근하는 네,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이제 같은 흐름인데요, 회원분들. 2차전지가 강하게 가면은 이제 이쪽들이 어제 상승분에 대해서 좀 쉬는 부분이 나올 거고, 거꾸로 네, 2차전지가 또 한두 번 쉰다. 네, 그러면 또 이쪽이 또 탄력성을 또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따라서 지금 말씀드리지만 2차전지 반도체, 네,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고 있는 특히 여기 네, 인공지능 로봇까지 해서 요 세네 섹터군들은 조정 구간에는 비중 확대예요, 회원들. 비중 축소가 아니라. 네, 그래서 오늘 이런 흐름들을 통해서 이제 그 다시 또 한번 순환매를 맞춰가는, 네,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고, 우선 어제 올려드린 여기 인공지능 탑픽 종목들 있죠? 네, 다 급등 나왔습니다, 회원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솔트룩스에 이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네, 오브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네, 그 반복 매매를 하고 있고, 어제 백발백중, 네, 방송 통해서도 지금 얘네 인공지능은 거의 4월, 그러니까 4월 또는 그 전, 그러니까 1분기, 네, 1분기 급등 후에, 네, 거의 지금 보시면 거의 3개월 넘게 이제 조정을 주고 이제 다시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자, 네, 이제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 2분기 때는, 네, 엔비디아발 AI 훈풍으로 인해서 나스닥에서는 여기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퍼포먼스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관련주들은, 네, 2차 전지로 많이 시장이 좀 관심이 주목되다 보니까 그때 못 움직였어요, 회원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막 갈 때 관련 반도체 쪽만 좀 움직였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어제의 성격은 1분기에 움직였었던 이런 주도주들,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주 말고라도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뭐 보안 등, 네, 이런 종목, 테마성 종목들이 이제 좀 크게 움직였다. 그래서 지금 우선 어제 제시해드린, 네, 종목들이 모두, 네, 급등이 나왔는데 좀 한번 살펴보면 일단 지금 현 추세에서의 대장은 솔트룩스입니다, 회원들. 그쵸? 네, 지금 나머지 종목군들은, 네, 이렇게 반등 시세, 네, 또는 뭐 전고점 부근 이 정도인데 지금 얘는 어떻게 보면 벌써 신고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솔트룩스는 지금 또 과열, 네, 구간이고 하다 보니까 과열 구간이고 또 최근 한 10거래일 정도에서 100% 가까이, 네, 오른 점을 감안했을 때 좀 단기 조정을 기다릴 필요가 있고, 이제 지금 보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가, 네, 그 다음에 오브젠도 마찬가지고, 네, 또 하나 더 추가 오늘 좀 후속을 보면은 마음 AI입니다, 여러분들. 네, 마음 AI 그리고 뭐 라온피플, 네, 이 정도가 다음 주 후발주자로 뭐 지금 다 같이 갈 건데, 그쵸? 네, 다 같이 갈 건데 지금 이제 후발주자로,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어제 그 AI 관련주들 탑픽 종목들 소개해드린 것처럼, 네, 오늘 로봇, 네, 주도주들은 이거예요, 회원들. 기준은 바로 뭐냐면, 그쵸? 여기 보시면은, 네, 기준은, 네, 상승 추세로, 네, 먼저 전환한 탑픽 종목군입니다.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뉴로메카, 네, SBB테크, SPG, 네, SP시스템스, 네, 요 다섯 종목입니다.
네, 티로보틱스는 최근에는 이제 여기 로봇으로 움직인 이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네, 가장 높은 타점이지만 이제 제외하는 이유가 네, 지금 로봇으로 움직이고 있는 네, 이쪽 종목들만 지금 뽑아놨는데, 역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역시 삼성 관련된, 그리고 지금 저희가 1분기 때 이 종목들 네, 최소한 5번씩은 매매했고, 그쵸? 네, 가장 많이 네, 수익과 네, 그리고 매매를 많이 한 종목군이기 때문에 상당히 익숙하실 겁니다, 회원분들. 이번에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어제 움직였던 인공지능 종목들도 그 종목들의 성격이라든가 네, 흐름이 익숙한 것처럼 지금 로봇도 네, 어차피 우리가 모든 타점들을 다 네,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익숙한 종목군들입니다. 그래서 스윙 종목군으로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이고, 그리고 이제 신규 새내기 관련 종목들은 뉴로메카 SBB테크이기 때문에 어제 상승폭을 보더라도 역시 뉴로메카랑 SBB테크가 단기 스윙 중기 말고요, 회원분들 단타 또는 단기 기준으로 매매하는 데는 이 두 종목이 네, 조금 탁월해 보입니다. 이제 SPG랑 SP시스템즈는 약간 탄탄한 종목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윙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선 두산 로보틱스의 이제 상장, 네, 그 이벤트들이 이제 하나씩 앞두고 있고, 근데 다시 한번, 그리고 어제 로봇은 그 자체적인 이슈가 없음에도 오른 이유는 인공지능과 로봇이 보통 1분기에 같이 움직였죠, 여러분들. 네, 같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제는 네, 일단 뭐 네이버 중심으로 한 AI 모멘텀으로 인공지능과 로봇, 그러니까 말 그대로 1분기에 움직였었던 테마로 움직였었던 네, 로봇 AI 테마가 이제 움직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타점들 살짝 살펴보면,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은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네, 여기 이렇게 또 박스권 상단까지 붙여놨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은 2차 전지라든가 그리고 반도체 쪽에 한번 반등을 준다면 어제 그 시세가 나온 AI, 특히 제약 말고 AI와 로봇은 네, 이렇게 한 2, 3%씩 네, 하루 이틀 눌러주면 다시 들어가는 라인입니다. 마음 AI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28,000원부터 네, 26,500원까지는 네, 모으는 라인이고, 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SBB테크, 네, 그리고 특히 뉴로메카. 네, 어제 추세 전환 이쁘게 해놨네요. 그쵸? 네, 추세 전환 이쁘게 해놓고 4만원은 네, 언제든지 한 번에 네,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부터 음봉 한두 개 줄 때는 네, 로봇과 AI는 모으는 타점. 네, 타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약들 중에서 이제 의료기기라든가 네, 인공지능 의료인데, 인공지능 의료는 좀 너무 과열 구간이라서 좀 실대가 필요하고, 네, 지금 추세로서는 스윙 종목군으로는 이제 휴비츠, 네, 그리고 단기 종목군으로는 이제 신테카바이오와 네, 그 다음에 큐라클, 네, 장중 단타까지도 이제 열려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반도체 쪽인데, 네, 이쪽은 이제 그 섹터별 흐름 보고 이제 오늘 움직이면 되고, 자, 아무튼 오늘 가장 큰 이번 주 특징은 2차 전지가 이제 그 전고점까지 반등 후에 에코프로, 네, 전고점까지 반등 후에 숨고르게 하는 그런 가운데 로봇과 AI가 올라왔고, 네, 제약이 조금 이제 한번 모멘텀을 살려가고는 있다. 하지만 제약은 덩치 큰 애들 있죠. 시총 상위는 중장기 컨셉입니다, 회원들. 그러니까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라는 바닥 기대감에 네, 모아놓는 작업인 거고, 반대로는 막 이렇게 상승 추세로 네, 훨훨 날고 이러는 탄력성 면에서는 아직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좀 그 매매 성향상 더 이상 빠질 거 없으니까 좀 몇 달이든 또 길게는 뭐 1년이든 묵혀놓겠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시총 상위 그 제약을 접근하는 거고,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말씀드린 의료기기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또 뷰티 관련, 네, 그리고 뭐 인공지능 의료 관련, 네, 이런 쪽으로 이제 접근하는 네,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직도 이제 지난주 이제 그 에코프로가 네, 그 쏘아올린 네, 2차 전지의 변동성을 풀어가는 흐름이고, 어제 코스닥 흐름을 보시더라도 네, 에코프로가 하락 전환이라든가 네, 또 장중 고점에서만 살짝 내려와도 네, 코스닥은 네, 바로 또 거의 뭐 90도 각도로 좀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직은 좀 정상적인 추세로 복귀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도 어제와 같은 흐름입니다. 우선 어제는 2차 전지가 쉴 때 다른 종목으로 수급이 조금 다른 섹터군으로 네, 수급이 유입되는 것 플러스 유입되었던 것 이거 하나와 플러스 지난주에도 이런 흐름일 때 반도체는 힘이 상대적으로 약했거든요. 근데 어제는 2차 전지가 쉬어서 로봇 AI가 갔다고 보기에는 로봇 AI의 힘이 더 상당히 강했습니다. 자, 뉘앙스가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2차 전지가 쉬어서 반도체가 간 것과는 다르게 2차 전지가 쉰 것 플러스 네, 모멘텀까지 확보하면서 AI와 로봇이 움직였어요. 체감상. 네, 그래서 오늘 네, 로봇과 AI는 이제 어제 뭐 챙긴 비중을 다시 확대하거나든가 또 하루 이틀 쉴 때, 항상 타점은 쉴 때입니다. 이 강섹터들이 계속 이제 순환매를 돌고 있기 때문에 네, 쉴 때는 비중 축소가 아닌 네, 비중 확대 전략으로 네, 접근하는 네, 그런 모습을 좀 우리가 확인하면서 오늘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여기 위쪽 네, 그 오늘 어제 인공지능에 이어서 로봇 탑픽 종목들 제시해드렸고, 네, 그리고 인공지능, 네, 어제 급등에 대한 숨고르기 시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 네, 들어가는 것과 제약바이오 개별 주식으로 네, 의료기기와 네, 그 다음에 인공지능 의료 관련 종목들 하나씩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유튜브에서 네, 그 주식라디오 있죠? 네, 그 허해남대표 주식라디오 요거 검색하시면 매일 매일 이렇게 그 장전 체크와 네, 그다음에 장마감 후에 네, 그 해당 일의 이슈들, 네, 그다음에 뭐 섹터 종목들 체크해 드리니까 네, 그 입장하시고 링크 그 유튜브 여기 주식라디오 들어오시면 그 링크도 올려드렸어요. 회원들 전용 밴드방, 주식라디오 전용 밴드방, 네, 그거 링크 확인하셔서 들어오셔서 네, 장중 실시간으로 체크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준비하십니다, 회원분들.